노자 11장. 유용지용의 도는 알아도 무용지용의 도는 모른다. 30개의 바퀴살은 하나의 바퀴통으로 모여지는데 그 속에 빈 공간이 있기에 수레바퀴로 쓸 수가 있다. 30개의 바퀴살은 하나의 바퀴통으로 모여지는데 수레바퀴는 바퀴통 중심에 있는 빈 공간을 사용함으로써 수레바퀴를 온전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유, 즉 수레바퀴는 무, 즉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쓸 수가 있으며 무는 유를 활용함으로써 그 존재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처럼 있음과 없음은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하나의 온전한 형태를 갖추게 되고 또 그것을 바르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있음을 있음으로만 보고 없음을 없음으로만 여기면서 그것에 집착하게 되면 그 한계에 갇히게 되고 또 있음과 없음의 진정한 의미와 존재 가치도 깨닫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눈과 귀, 촉감으로 인식할 수 있는 사물을 제대로 알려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도 함께 볼 수 있어야 사물을 바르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상반된 것을 함께 볼 수 있어야 사물의 진정한 모습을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손자는 군사를 쓰는 해로움을 다 알지 못하는 자는 곧 군사를 쓰는 이로움을 다 알 수가 없다고 하였으니 이로움과 해로움이라는 것도 서로 상대적이면서도 상의적이고 상보적인 관계로 존재합니다. 찰흙을 빚어서 그릇을 만드는데 그 속에 빈 공간이 있기에 그릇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선식이란 진흙을 물로 반죽을 한다는 뜻으로 찰흙을 빚어서 그릇을 만들어 그릇의 쓰임을 온전하게 하려면 그릇 속에 빈 공간이 있어야만 비로소 그릇이 완성됩니다.
이처럼 유는 무가 있음으로 쓰임이 가능하고 무는 유가 있음으로 그 존재가 드러나는 것이니 무와 유는 하나의 전체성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또한 무는 유의 다른 모습이며 유는 무의 또 다른 모습이니 유와 무는 같은 곳에서 나왔으나 그 모습만 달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와 무는 하나의 전일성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장자의 소요유편에 혜자가 장자에게 말하였다. 나 있는 곳에 큰 나무가 있는데 그 큰 줄기에는 혹이 많이 붙어 있어서 먹줄을 칠 수가 없고 그 작은 가지들은 뒤틀려 있어서 자를 댈 수도 없어. 길가에 서 있지만 목수들은 거들떠 보지 않소. 지금 당신의 말도 크기만 했지 쓸 곳은 없으니 모든 사람들이 상대도 안 할 것이요. 나무도 그렇고 당신의 말 또한 그렇다는 것이다. 장자가 말하였다. 지금 당신은 큰 나무를 가지고 그것이 쓸데가 없다고 근심하고 있어. 어째서 아무것도 없는 고장, 광막한 들에다 그것을 심어놓고 하는 일 없이 그 곁을 왔다 갔다 하거나 그 아래 어슬렁거리다가 드러누워 낮잠을 자지 않소. 그 나무는 도끼에 일찍 지키지 않을 것이고 아무것도 그것을 해치지 않을 것이요. 쓸데가 없다고 하여 어찌 마음의 괴로움만 된단 말이요. 창과 문을 내어 방을 만드는데 그 속에 빈 공간이 있기에 방으로 쓸 수가 있다. 사람이 살고 있는 집도 그것을 이루는 형체와 그 속의 공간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하나의 온전한 형태가 되고 또 쓸모가 있게 됩니다. 이처럼 형체와 공간은 하나의 전체성의 형태로 생겨나 전일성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형체와 공간, 즉 있음과 없음은 서로의 존재를 활용함으로써 자신의 존재가 드러나는 것이니 이들은 하나에서 나왔으나 그 모습과 쓰임만 달리한다는 겁니다.
다음은 장자와 혜자의 대화 중 쓰임의 상대적 가치에 대한 내용입니다. 송나라 사람 중에 손이 트지 않는 약을 잘 만드는 사람이 있었는데 대대로 손을 빠는 일에 종사하였어. 한 손님이 그 얘기를 듣고서 처방을 백금으로 살 것을 제의하였어. 그는 가족을 모아놓고 우리는 대대로 솜을 빨았지만 겨우 몇 금 버는 데 불과하다. 지금 하루아침에 그 기술을 백금으로 사겠다니 처방을 그에게 내어주자. 이래서 손님은 그 처방을 얻어가지고 오나라 임금에게 가서 유세를 하게 되었어. 마침 월나라가 침범해 와서 임금은 그를 장수로 삼았어. 겨울철 월나라 군사들을 물에서 싸워 크게 패배시켰어. 그는 오나라 땅까지 봉해받았어. 손을 트지 않게 하는 방법은 같은데도 어떤 이는 나라의 땅까지 봉해받았으나 어떤 이는 솜을 빠는 일을 면치 못했어. 이것은 하나를 두고서 쓰는 방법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유용지용의 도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있음이 이롭게 쓰이는 것은 없음을 쓸 수가 있기 때문이다. 있음이 있는 것은 없음이 있기 때문에 생겨날 수 있는 것이며, 없음이 있는 것은 있음이 있기에 존재할 수가 있는 것이니, 있음과 없음은 같은 곳에서 나왔으나 그 이름만 달리한다는 겁니다. 있음이 이롭게 쓰이는 것은 없음을 쓸 수가 있기 때문이니 있음을 있음으로만 보고 없음을 없음으로만 여기면서 그 한계에 머물게 되면 그 세계에서 벗어나지도 못하게 되고 보다 넓은 세계를 이해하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이처럼 있음과 없음, 그 한계에 얽매여서 그것에 집착하게 되면 사물을 바르게 알지도 못하게 되고 무의 자연의 도를 이해하지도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유용지용의 도는 알고 있으나 무용지용의 도는 알지 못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장자의 인간세편에 공자가 초나라에 갔을 때 초나라의 광저벼가 그 집 문 앞을 오가며 불렀다는 노래로 봉황새여 봉황새여 어찌하여 내 덕이 쇠하여졌느냐. 앞날은 기대할 수가 없고 지난날은 쫓을 수가 없구나. 천하에 도가 있으면 성인은 이룩하지만 천하에 도가 없으면 성인은 몸을 숨기고 살아갈 뿐. 지금 이 세상에는 형벌을 면하는 게 고작일 뿐 행복은 깃털보다 가벼워도 담을 줄을 모르고 재앙은 땅보다 무거워도 피할 줄을 모르네. 그만두게 그만두게 도와 덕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을 위태롭네 위태롭네 땅에 금을 긋고 허둥대는 짓은 가시나무여 가시나무여 내 가는 길을 막지 마라. 내 가는 길 구불구불하니 내 발에 상처를 내지 마라. 산의 나무는 자기 스스로 베개 만들고 등불은 스스로 제 몸을 태우네. 계수나무는 먹을 수가 있어서 베어지고 온나무는 쓸모가 있어서 쪼개지네. 사람들은 모두 유용지용의 도는 알지만 무용지용의 도는 모른다네. 이것은 사람들은 쓸모있는 것의 가치는 알아도 쓸모없는 가치는 모른다는 것입니다.